안녕하세요. 항상 안전한 금융을 하나로 정리해드리는 대출 공략입니다.
최근 승인 조건이 간편하고 빠르다는 장점 덕분에 정보이용료 현금화를 이용하여 현금을 마련하시는 분들이 매우 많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이용자들이 늘어나며 정보이용료 현금화가 생소하신 분들은 궁금하신 점도 많으실 텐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당일 입금 받아보실 수 있는 정보이용료 현금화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정보이용료 현금화가 어떤 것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정보이용료 현금화는 일반적으로 통신사에서 이용자들에게 주어지는 정보이용료 한도를 현금으로 현금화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정보이용료 한도를 이용하시는 것이다 보니 신용점수에 영향 가지 않으며 대출 이력 또한 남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통신사에서 주어지는 한도 중 한 가지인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 현금화를 이용해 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 정보이용료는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와 별개로 주어지며 휴대폰 소액결제는 통신사에서 주어지는 한도를 대행사를 통해 결제하는 방식으로 핸드폰 요금이 미납되셨다면 거절되시는 일이 생기실 수 있으신 반면 정보이용료 한도는 대행사를 거치지 않고 앱스토어 또는 구글 플레이스토어를 통하여 진행되기 때문에 핸드폰 요금 미납이 있으신 경우에도 100% 승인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액결제와 다르게 앱스토어 또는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한도이기 때문에 개인이 현금화를 하는 것은 매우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정식 등록된 업체를 통하여 적은 수수료로 안전하게 진행을 하셔야 하시는데요. 최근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다 보니 무분별하게 많은 불법 업체들이 생겨 아무 업체나 이용하시면 입금을 못 받으시는 일 또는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일이 생기실 수 있기 때문에 꼭 정식 등록된 업체를 이용하여 진행하셔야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정식 등록업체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정식 등록업체는 비상금 플러스입니다. 비상금 플러스는 정식 등록된 업체로 많은 분들이 오랫동안 이용 중인 업체로 고정 댓글에 공식 홈페이지를 방문해 보시면 많은 실사용자들의 후기를 만나보실 수 있으니 믿고 안전하게 진행 가능하시니 맘 편히 고정 댓글에 공식 홈페이지를 접속 후 365일 24시간 운영하는 고객센터를 통해 문의 후 급하게 필요하신 현금 안전하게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